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필터 기능에 대해 배워볼 텐데요. 필터 기능이란 저희가 일정한 기준을 수립해서 그 기준에 해당하는 activity만 보여지게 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필터 기능을 시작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위쪽 메뉴 바에서 View를 클릭하시고 Filter by가 보이시죠? 여기서 Customize를 선택하시거나 아니면은 테이블 영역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필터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 toolbar에서 Filter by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은 Customize가 보이시죠? 그래서 Customize를 선택하시면은 Filter dialog box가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Filter dialog box에 정말 많은 내용이 있죠? 저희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 상단에 있는 All Activity가 보이시죠? 이렇게 All Activity를 선택하시면은 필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All Activity가 선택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Show Activity That Match가 있죠. 그래서 All 있고 Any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필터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의 기준 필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기, 두 개의 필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두 개 이상의 필터를 사용하실 때 두 개의 필터를 모두 다 만족하는, 저희가 수학에서는 교집합이라 그러죠. 교집합에 해당하는 activity를 볼 것이냐, 아니면은 이렇게 any를 선택하시면은 하나의 필터 기능도 만족하고 다른 하나의 필터 기능도 만족하는 수학기호로 합집합에 해당하는 activity를 볼 것이냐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activity가 필터 될 수 있도록 해당 all과 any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터를 한번 보시죠. 필터를 보시면은 이렇게 디폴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user defined category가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디폴트는 저희가 Primavera를 설치할 때 디폴트로 만들어지는 필터고요. 여기서 user defined, defined는 저희가 임의로 해당 기준을 만들, 만들면 해당 user만 볼 수 있게 이렇게 user defined category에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 아래를 보시면요. 지금 when applying the selected filter가 있죠. 그래서 replace 할 거냐, highlight 할 거냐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replace 하시면은 저희가 한번 선택해 볼게요. 디폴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critical을 선택하시고 아래에서 replace를 선택한 후에 오케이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critical path에 해당하는 activity만 지금 필터를 했죠. 근데 이상하죠? 저희가 critical path에 해당하는 activity 뿐만 아니라 지금 activity가 없는 더블유비에스도 보이게 됩니다. 이때 저희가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 Group and Sort 가셔서 저희가 sort에서 설명을 드린다 그랬죠. Hide if empty 선택을 하시고 오케이를 한번 클릭해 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필터에 의해서 아무런 activity가 보여지지 않는 더블유비에스가 감춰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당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필요 없는 더블유비에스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스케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필터를 클릭하시고 Customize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저희가 하이라이트를 선택했을 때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요. 그 전에 먼저 All Activity를 선택 한번 하시고 Apply를 해서 필터를 걸지 않고 모든 activity가 보여지게 한 후에 다시 Critical Path를 select 하시고 그 다음에 Highlight Activity를 하시고 오케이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떻죠? 지금 replace를 했을 때는 필터에 해당되는 activity만 보여지게 됐고, 여기서는 모든 activity가 보여지는 가운데 필터에 해당되는 activity만 하이라이트가 됐죠. 근데 여기서 하이라이트 기능을 사용했을 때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다른 activity를 선택하거나 해당 activity를 이렇게 선택했을 때 하이라이트가 없어지죠. 없어졌는데 저희가 다시 Filter by를 가시면은 어떻습니까? Select도 풀렸습니다. 이렇게 highlight activity를 사용했을 때는 이러한 단점이 있다는 점 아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가 dialog box에서 오른쪽에 해당 버튼들을 한번 볼까요? 지금 Apply는 선택했을 때 적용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그 다음 아래에 있는 New를 클릭하시면은 저희가 원하는 임의의 필터를 만들 수 있는 필터를 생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생성한 생성한 필터는 보신 것처럼 user defined의 아래에 생성이 되고요. 그래서 디폴트 필터는 저희가 지울 수가 없죠. 하지만은 저희가 임의로 만든 필터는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elete 버튼이 활성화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카피도 가능하고요. 카피를 클릭하시면은 paste도 지금 활성화되죠. 그래서 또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보시는 것처럼 해당 필터를 선택하시고 modify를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수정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디폴트 필터에 대해서는 수정이 불가능하죠. 자, 그 아래 보면은 make global이 있죠. 이 make global이 과연 뭘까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일반적으로 필터를 만들면은 해당 필터는 user defined에 해당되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유저는 해당 유저가 만든 필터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make global을 클릭하시고 yes를 누르시면은 해당 필터가 보시는 것처럼 글로벌 카테고리가 생기면서 그 필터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해당 필터를 글로벌 데이터로 만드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은 copy as layout이 있죠. 한번 클릭해 볼까요? 이렇게 copy as layout을 클릭하시면은 어떻게 됐죠? 그 아래 지금 layout filters에서 똑같은 필터가 하나가 복사가 됐죠. 다른 카테고리에 이렇게 복사가 됐습니다. 이렇게 layout filters는 해당 레이아웃에서 볼 수 있는 필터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여기서 레이아웃, layout filters를 카피한 다음에 오케이를 클릭하시고 해당 레이아웃에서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꼭 해당 유저가 아니더라도 해당 레이아웃을 사용하고 있는 모든 유저는 그 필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권한이 없는 유저가 있을 때 그 유저가 레이아웃만으로도 해당 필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모든 기능들을 한번 찾아봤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임의의 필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저희가 실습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습표에 filter name이 있고 뭐 두 가지 조건을 걸게 돼 있죠. 그럼 저희가 임의의 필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죠? 그렇습니다. 오른쪽에 new를 클릭하시면은 새로운 필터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먼저 filter name을 입력을 해야겠죠. 자, filter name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construction activity 자, 이름만 보셔도 알 수가 있죠. 해당 필터는 라마단 기간 이후에 끝나는 activity만 필터 할 수 있게 저희가 조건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까지 입력을 했고요. 자, 첫 번째 조건이 뭐죠? 먼저 activity 아이디 기준에서 is는 contain을 선택하고요. 그래서 value는 C를 입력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그 activity 아이디 구조를 잘 보시면 알겠지만은 construction에 해당되는 activity 아이디는 모두 아이디에 C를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activity가 construction에 해당되는 activity만 필터하기 위해서 지금 첫 번째 조건은 activity 아이디에서 C만 포함하는 activity를 필터해라 라고 이제 설정을 했고요. 자, 두 번째 설정을 해야겠죠. 두 번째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add를 클릭하시면은 새로운 기준을 입력할 수 있는 박스가 나타나죠. 그래서 두 번째 기준은 start입니다. 여기서 스크롤바를 내려서 찾아갈 수도 있지만은 첫 번째 알파벳인 S를 클릭하시면 더 쉽게 찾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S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is는 is greater than이죠. 그래서 is greater than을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value는 저희가 날짜를 선택해야겠죠. 그래서 custom date를 선택하셔서 지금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칠 일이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칠 일을 선택하시면 입력이 되겠습니다. 이 두 번째 조건의 의미는 칠월 이십칠 일 이후에 시작하는 activity를 필터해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확인해야 될 게 있죠. 여기 보시면은 any냐 all이냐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all은 수학기호, 교집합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activity를 필터하는 거고요. any는 수학기호의 합집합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보여지게 하기 때문에 더 넓은 범위가 되겠죠. 하지만 저희가 여기서는 지금 교집합을 원하고 있죠. 라마단 기, 기간 이후에 시작하면서 시공 activity에 해당되는 걸 필터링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all로 선택해서 오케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user defined에 우리가 원하는 필터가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저희가 한번 적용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apply 하시고 오케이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시공 activity만 지금 필터가 됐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칠월 이십칠 일 이후에 시작하는 시공 activity만 필터가 됐습니다. 지금 칠월 이십칠 일이면 요 정도 되겠죠. 커서 있는 위치보다 다 오른쪽에 있는 activity가 필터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필터링을 마지막으로 십삼 장 Formatting Data의 내용을 모두 배워보았습니다. 십삼 장에서 배우신 내용을 여러분께서 다각도로 연습하셔서 그 활용도를 꼭 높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